현대자동차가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에서 SEMG 엔터의 인기 애니메이션 캐치 티니핑과 협업한 유스어드벤처 전시를 6월 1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현대차가 어린이들에게 사랑받는 캐릭터와 협업해 성장세대의 상상력과 잠재력을 지원하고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며 몰입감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시 공간은 스핀오프 필름 상영관, garage zone, 아케이드 체험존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스핀오프 필름 상영관에서는 티니핑 캐릭터들이 아이오닉5를 기반으로 만든 현대차 전용 캐릭터를 타고 모터스포츠에 도전하는 내용의 스핀오프 필름 반짝이는 우정 레이싱, 레이서 하추핑과 깡충핑의 탄생을 상영합니다. 레이싱에서 피어난 깡충핑과 하추핑의 우정을 재미있게 담아냈습니다. garage zone은 티니핑 캐릭터들이 차를 개발하는 공간을 구현한 것으로 어린이들이 스핀오프 필름에 나오는 차를 꾸며보고 다양한 티니핑 캐릭터 모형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등장한 아이오닉5 경주차를 실제로 페인팅한 차에도 타볼 수 있습니다. 아케이드 체험존에서는 가상 공간에서 현대차를 운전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를 통해 스핀오프 필름에 등장한 현대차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고 스마트 패드를 활용해 아스팔트 레전드 유나이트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나오는 아이오닉5 N의 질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지난해 하반기 열린 제9회 현대 키즈모터쇼 그림 공모전 수상작 6점도 체험 가능한 동작 모형으로 구현해 재미를 더했습니다. 대망의 2층에선 티니핑과 현대차가 협업한 캐치티니핑 현대키즈 컬렉션 굿즈 10종이 높은 퀄리티와 높은 가격으로 등골핑과 파산핑의 이름값을 하며 기다립니다. 그래도 자녀를 위해선 하나 사주는 게 인지상정. 현대차 머리 잘 썼다. 띠리링 띠리링.